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. 얼마 전에 유튜브 촬영했을 마이크가 도착해서 몇 번 정도 해봤거든요. 어, 근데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약간 울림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옷에 꽂아봤습니다. 이 티가 마블 티거든요. 근데 여기 뭔가 번쩍번쩍한 게 있으니까 제가 뭔가 초능력을 발휘할 것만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. 어, 오늘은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왜 이런 주제가 생각이 났냐면 자연을 보고 충만함을 느끼는 것을 통해서 회복 탄력성도 좀 높아지는 것 같고 제 감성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어쨌든 저한테는 그 자연이 주는 힘이 있어요. 아, 참 아름답다, 멋있다, 아, 예쁘다, 아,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무척 행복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희 딸아이랑 차를 타고 갈 때나 아니면 집에서 대화를 할 때 이 자연에서 오는 아름다움, 기쁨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어요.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아이가 어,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럼 제가 야, 너 영혼 좀 담아서 대답 좀 해줘라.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이해하지 못하겠니? 그러니까 어, 난 잘 모르겠어. 난 그게 예쁜지 모르겠는데? 아, 그걸 왜 봐야 되는데? 이렇게 <laughs> 시크하게 저한테 반응을 합니다. 그러면 야, 그런 거를 보고 느낄 줄 알아야지. 그래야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일장 연설을 하는 거죠. 근데 며칠 전에도 그 누가 그 페이스북에 노을 사진을 올려주셨는데 정말 너무 황홀한 거예요, 그 사진이. 그래서 그 밥을 먹고 있던 저희 이씨 부녀, 저희 이제 남편하고 애가 이씨거든요. 이씨 부녀한테 어, 이거 좀 보라고, 이 노을 너무 멋있지 않냐고, 너무 황홀하지 않냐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엄마, 난 솔직히 진짜 와닿지가 않아. 엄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도 난 잘 이해가 안 가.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아, 나도 느낄 때가 되면 느끼겠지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그 앞에 있던 이씨가 그래, 다 누구에게나 때가 있는 거지. 그런 것도 내가 생각하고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되는 그 때가 따로 있는 거지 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뭔가 거기서 인사이트가 또 확 온 거죠. 그래, 맞아. 내가 중학교 때 하늘을 보고 꽃을 보고 바다를 보고 그런 감정을 느꼈었나? 이런 생각을 했었나라고 생각해 보니 아이한테 너무 <laughs> 많은 걸 바랬더라고요. 그냥 그 아이도 세월이 지나가면서 어, 그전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깨달음이 생길 때 그 지점이 그 아이에게 오는 때일 텐데, 아, 그냥 좋은 거라고 해서 내가 너무 나의 느낌, 감성 이런 것들을 막 주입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맞아. 때가 되면 지가 다 알아서 느낄 텐데 그걸 내가 너무 자기적으로 아이한테 이렇게 알려주려고 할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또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. 누구에게나 때가 있는 법인 것 같아요. 무언가를 자각하고 깨닫고 그래서 스스로 어떤 동기라든지 어떤 의지가 생겨서 하게 되는 때, 그래서 그 때를 기다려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지, 막 그 때를 땡겨 오려고 한다라든지 그때 우리 아이를 갖다가 맞추려고 한다라든지 이런 것은 옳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어쨌든 이씨 부녀와의 대화 속에 누구나 때가 있다는 것, 그 때는 다 다르다는 것, 이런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요즘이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긍정 하세요. 안녕!